서울 광희동에 위치한 중앙아시아 거리는 중앙아시아 이주민들의 거주지이자 문화 중심지입니다. 주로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러시아 등 구소련권 국가 출신의 이주민들이 모여 형성된 이색적인 다문화 거리로 한국 속의 작은 중앙아시아로 불리기도 합니다. 중앙아시아 거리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이 호선, 오 호선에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우연히 네이버 지도를 보다가 중앙아시아 거리가 있는 걸 발견했어요. 한국에 중앙아시아가 있네 하면서 호기심으로 출발했고 이 거리가 어떻게 형성됐는지, 어떻게 고려인들이 정착하게 됐는지 거리를 구경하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름에는 능이야. 과일 엄청 싸고 그리고 수박도 엄청 크고 여름에는
슈르파 하나랑 만티?
네. 만티 없어요. 물만두 있어요.
아, 아, 요, 예, 요걸로 하나. 요거 하나랑 슈르파 하나.
고려인들이 광희동에 정착한 배경을 좀 살펴보면은 어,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에 한국의 산업연수생 프로그램이 있었대요. 그 산업연수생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그 중앙아시아 출신 노동자들이 특히 광희동 일대에 정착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러시아어가 공용어처럼 쓰이고 보시다시피 상점 간판이나 식당 메뉴판에도 러시아어가 좀 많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럼 많은 중앙아시아인들 중에 왜 고려인들이 좀 많았을까? 고려인은 고려 왕조를 뿌리로 하는 한국계 민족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삼십칠 년에 스탈린 정권에 의해서 그 연해주에 있던 고려인들이 중앙아시아로 이제 강제 이주당한 그 한인의 후손들을 지칭을 합니다. 그래서 이는 한국의 뿌리를 기억하는 정체성의 표현으로 이제 고려인이라고 했고, 러시아어로 이제 고려 사람이라는 뜻이 고려인이라는 뜻입니다. 발음 자체가 고려 사람이에요. 그럼 연해주 지역에 한인들이 왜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연해주 위치 자체는 러시아의 이제 극동 지역, 한반도와 중국 국경에 이제 맞닿아 있는 지역이고 주요 도시는 이제 블라디보스톡이라고 합니다. 십구 세기 말에 조선 말기에 가뭄이나 기근이나 이런 것들이 심했다고 해요. 그래서 세금 등을 피해서 그래서 함경도나 평안도, 황해도 주민 중심으로 십칠만 명 정도가 이동을 했다고 해요. 연해주 같은 경우는 또 독립운동의 또 중심지이기도 했죠. 근데 이렇게 이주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러시아의 개척 유도 정책이 있었는데 이주민을 받아들이는 개방적인 태도가 있었습니다. 천구백 년도 초까지는 한인 마을, 그다음에 학교, 그다음에 신문사, 교회까지 생길 정도로 어, 한인 자체 사회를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럼 연해주에 있던 십칠만 명의 한인들이 왜 멀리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됐는지는 다 음식이 나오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시킨 거는 슈르파라고 하는 양고기와 당근, 그냥 감자가 들어간 전통 스프고요. 펠메니라고 하는 소고기가 들어간 러시아식 만두 요리라고 하네요.
그 사람이 아니고 넘어갔을 거라고.
그러면 연해주에 있던 십칠만 명의 한인들이 왜 멀리 중앙아시아로 이, 이주를 했을까를 따지고 보면은 소련 체제가 시작되고 십칠만 명의 한국계 소련인들, 그러니까 조선인들은 천구백삼십칠 년 스탈린 정권에 의해서 그 일제시대의 스파이로 의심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우즈베키스탄이나 카자흐스탄 등으로 강제 이주를 당합니다. 그때 당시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고 이제 러시아와 일본의 관계가 굉장히 긴장이 있는 상태였기 때문인데, 스탈린 같은 경우는 소련을 통치한 독재자죠. 그래서 공산주의 체제 강화를 위해서 폭력적 통치와 대규모 숙청, 그다음에 소수민족 강제 이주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이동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차 안에서 굶거나 병들어서 사망을 했는데 화물열차로 짐짝처럼 실려서 약 삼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약 한 달간의 이동이고 수천 명이 이제 병사나 영양실조로 어, 사망했습니다. 보온이나 뭐 식수나 위생시설이 아무래도 전무했겠죠. 삼천 킬로미터가 서울에서 부산 왕복으로 하면 이제 팔백 킬로미터인데 이거를 약 네 번 정도로 하는 거리예요. 엄청나게 먼 거리죠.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한 상황에서도 이제 혹독한 노동과 감시체제 아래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중앙아시아 국가들은 독립 전이라 자율성이 없었고 소련 중앙정부의 지시를 따르는 지역 중앙정부에 불과했어요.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그래서 지금 이름은 이렇지만 독립 전에는 카자흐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고려인의 세대가 어떻게 시작이 됐느냐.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된 시점부터 일 세대라고 불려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 해체 이후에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독립을 하면서 천구백삼십칠 년 강제 이주 세대, 어, 일 세대죠. 현재 이제 팔십구 세 정도, 구십 세 정도 된 분들이 고려인 일 세대입니다. 이 분들은 조선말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일 세대는 조선말을 사용하고 현대어랑 많이 비슷해서 소통에 큰 문제는 없고, 이 세대, 천구백사십 년에서 오십 년에 태어난 자녀를 이 세대라고 하는데, 이 세대까지는 조선어가, 그러니까 우리말 한국말이 유창한 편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출생자 삼 세대부터는 대부분의 모국어가 러시아어예요. 그래서 조선어는 할머니의 말 정도로 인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사 세대는 말이 굉장히 희미하겠죠. 그래서 고려인들은 디아스포라가 됐습니다. 디아스포라는 원래 본래 고향을 떠나서 다른 나라나 지역에 흩어져 사는 민족을 뜻하는데, 유대인들을 뜻하는 단어였다가 현재는 흩어져 사는 민족 또는 공동체를 뜻하는 말로 알려져 있습니다. 재일동포나 뭐 재미교포, 뭐 고려인 등을 뜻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고려인들이 어떻게 서울 광희동에 정착을 하게 됐는지는 러시아 카페를 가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난
금방 나가셨어요.
걸렸지.
회사 동네 심지어.
그래서 도박 도박.
그 중앙아시아에 있던 고려인들이 어떻게 광희동에 정착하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면은 천구백삼십삼 년에 한국의 그 산업연수생 제도가 도입됐다고 말씀드렸죠. 산업연수생 제도라는 게 개발도상국 청년들을 산업연수 명목으로 중소기업의 단순 노동 현장에 투입되기 위해서 만든 제도고요. 실제 운영 목적은 기술 연수 명목이지만 외국인 단순 노동력 확보 수단으로 만든 제도입니다. 주로 이제 중소기업이나 제조업, 농어촌 등에서 이제 쓰리디 업종이라고 하죠. 위험하고 더럽고 힘든 일에 이제 투입을 되기 위해서 이제 외국인 노동력을 많이 가지고 온 거죠. 그 실상은 저임금 외국인 노동자 공급 제도로 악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중앙아시아 출신인 이제 우즈베키인, 키르기스인, 고려인 등이 이 제도로 한국으로 다수 입국을 했다고 하는데, 광희동 자체가 저렴한 임대주택과 다세대 주거가 밀집돼 있기 때문에 그런 낙후된 주거 지역이 많았어요. 집값도 싸고 하니까 초기 중앙아시아인들이 정착지로 선정을 하게 되면서 이 정착지에 대한 입소문이 나고 친척이나 동포들의 연쇄 유입이 됐습니다. 전형적인 디아스포라 이주 패턴이라고 하네요. 동대문이나 남대문 시장이 인접했기 때문에 의류나 제조 관련 취업이나 기회가 풍부했다고 하죠. 그럼 그 많은 국가들 중에 왜 중앙아시아인들이 많았을까? 어, 첫 번째는 기존 고려인 네트워크가 있었습니다. 중앙아시아 이미 고려인 네트워크가 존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한국으로 이주를 한 거죠. 한국을 이제 조상의 땅이라고 느끼고 심리적인 유대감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으로 많이 이주를 했었고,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의 경제나 소련 해체 후에 중앙아시아 국가들은 어, 경제가 붕괴되고 실업이나 빈곤이 확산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한국이나 외국 등으로 일자리를 찾아서 이주를 했고, 세 번째는 언어적 이점이 있는데 중앙아시아 출신은 대부분 이제 러시아어에 능통을 했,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아시아 출신들끼리 러시아어로 의사소통하는 데 수월했기 때문에 한국으로 온 중앙아시아 출신끼리 어, 소통하면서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이제 많이 왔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현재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고려인들은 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안산에 만 오천 명 정도, 그 다음에 인천에 뭐 오천 명 정도 있다고 하고요. 서울 광희동이나 대림동 합치면은 뭐 수천 명 정도 되고, 광주광역시에는 최근에 증가 추세로 하면서 수천 명 정도 있다고 합니다. 국적은 대부분 이제 외국 국적을 유지한 상태로 장기 체류 비자를 받아서 거주 중이고요. 에프 포 비자라고 하고 재외동포 비자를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국적은 대한민국 국적은 아니지만 한민족 혈통을 가진 재외동포에게 주어지는 어, 장기 체류 비자라고 합니다. 이 비자의 경우는 거의 반영주권 수준으로 일정 조건만 충족하면은 무기한 갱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고려인에 대해서 항상 좀 궁금했는데 오늘 이렇게 자료 조사를 하면서 어느 정도 궁금증이 좀 많이 풀렸고 생각보다 그런 역사적인 아픔을 많이 가지고 있는 민족이구나라는 것이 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앙아시아 거리가 왜 형성됐는지 그 배경을 알고서 방문하시면은 좀 더 유익하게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콘텐츠를 준비를 해봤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